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그랜저 HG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 차량 이천십이 년형의 주행거리가 이십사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정 주행거리 탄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 컨디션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접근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먼저 보시면 세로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관 전반적인 모습 보시면 휠도 커팅휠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차량이 굉장히 예쁩니다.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외관 모습은, 전반적인 모습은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범퍼 하단 부위, 그리고 전면에 그릴, 세로 그릴 장착이 되어 있고, 전면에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타실 수 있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뒤쪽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뒤쪽은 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있어요. 네, 후면부 보시면 네, 후방 센서, 그리고 리어 램프 쪽, 그리고 뒤쪽 유리, 네, 조수석 쪽도 보겠습니다. 먼저 휠, 휠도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끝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 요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모습, 네, 전체적으로는 괜찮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까지. 네, 금액 대비해서 봤을 때 외관 모습 굉장히 훌륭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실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 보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깊숙하기 때문에 짐을 웬만큼 굉장히 잘 실으실 수가 있어요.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도 깔끔한데 지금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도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모두 되어 있고 송풍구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그리고 오토 미러, 운전석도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주행거리는 이십사만 킬로미터대, 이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의 핸들 열선까지, 네, 하이패스 되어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네, 열선 시트 주차 센서까지, 조수석 쪽 시트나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대시보드 쪽까지 전체적으로 다시 봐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솔직히 대형 세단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 엔진미션 컨디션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 저렴하게 부담 없이 타시기에는 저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차량이에요. 오셔서 차량 주행도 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